10살 건영이에겐 작은 꿈이 있습니다. 몸이 불편한 아빠에게 건영이는 어리지만 항상 든든한 존재입니다. 오늘도 10살 건영이의 작은 손은 아빠의 손과 발이 됩니다.
아빠랑 한 번도 자전거를 타본 적이 없어서 같이 자전거를 탔으면 좋겠어요.
산타 할아버지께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작은 꿈을 적어봅니다.
같이 건영이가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에 대한 걸 제가 못해줘서 되게 좀 미안하고 고맙고.